유튜브 브레스왕 구독해주세요. 유튜브 브황. <laughs> 이 층부터 오네요. 조심하세요. 이 사람들 내 목소리가 안 들리나? 반응이 없어. 여러분 에이에스엠알이에요. 어때요? 어.
Op four eliminated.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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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화를 안 눌렀어. 그냥 해. 유튜브 브레스왕 구독해주세요.
Op four.
유튜브 브황. <laughs> 안 들리나? <laughs> 아무 말도 아무 리액션이 없어. 안 들리나봐. 여기 숨어 있어봐야겠다. 일로 한, 일로 한 명도 안 태어났나? 이 층부터 오나봐. 아, 이 층부터 오네. 이 층부터 오네요. 조심하세요. 여기 있었는데 큰일 났다. 가만히 있어봐. 아가야. 왼쪽에 한 명 있는데.
I'm reloading.
이게 부상이라고.
Down. One friendly remaining.
아, 샷건이었구나. 아, 뭐야. 디엠알이구나. 어, 뭐야.
Time limit expired.
이걸 이기네. 이 사람들 내 목소리가 안 들리나? 반응이 없어. 여러분 에이에스엠알이에요. 어때요? 차단당했나? 차단당했을 수도 있겠다. 안되네. 뭐야 이 새끼야.
Ten seconds.
어디가 뚫리는데?
하필 사이트가 이런 데가 걸렸어. 근데 뮤트로 설치를 안 했다. 저기 생각 깜빡하고. 추워서 추워서 손이 떨려. 뭐야, 사람이었어? 사람인지 몰랐어. 아, 추워. 그리고 오늘은 에이에스엠알이야. 반말. 오늘은 밤, 반모로 갈게. 반모, 반말 모드. 알았어? 아, 일단 에이에스엠알 하면 내가 볼 땐 뇌크가 짱이야. 아, 알지? 뇌크 에이에스엠알이야. 그냥 걸어다니는 왠지 그런 느낌이잖아. 아님 말고 여기 톡 치고 톡 치고 들어간다. 어, 한 명 위로 올라갔네. 아이씨.
Has been recovered.
아, 잘못 눌렀어. 아이 누르려 했는데. 아, 잘못 눌렀어.
Friendly drone deployed. Op four is reinforcing his location.
대출 상담전화 어딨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미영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어씨, 미친. 개무섭네.
Down to one friendly. Your last stop standing. Op four eliminated.
Nice. 아마루가 좋을 것 같아. 아마루 이 shotgun 소리가 솔직히 좋거든요, 전. 이 아마루 shotgun 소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한번 여기로 한번 질러보자고. 한번 여기로 한번 질러보는데 아, 된다. 지금이니? 아!
One Op four remaining.
잘가.
fifteen seconds.
어.
Op four eliminated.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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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사미, 아사미, 아사, 아사, 아사미, 아사미, 아사, 아사, 아사미, 아사, 아사, 아사미, 아사, 아사, 아사미, 아자, 아자, 아사미, 아자, 화이팅, 아자미, 화이팅.
One op four remaining. In ten seconds. Five seconds left. The bomb defuser has been successfully deployed.
설치했네. 어디 있었어?
Located the defuser. Destroy it.
여기 있었나? 요새, 요새를 많이 한다죠. 요새, 요새를 많이 한다고 들었습니다. 아따! 이게 안 되네. 야!
One op four remaining.
뭐야? 난, 난죽택이야, 난죽택? 아, 이걸 놓쳤네, 이 장면을. 포기하지 마. 하지 마. 맞서, 싸.
fifteen seconds remaining.